얹어지는 힘의 차이가 아니거든요. 활을 아껴 쓰는 거의 차이다. 그래서 단단한 소리가 나게 하기 위한 좋은 연습으로는
바이올린에 대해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런 질문도 있었습니다. 저희 아이는 소리가 약해서 항상 더 밀착하라는 소리를 많이 듣는데 소리가 좀 더 크고 단단하게 나면 좋겠는데 어떤 연습을 하면 좋아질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단단한 소리는 활의 속도에서 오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활을 그을 때 무게를 똑같이 얹었다고 해도요. 보세요. 이거하고 똑같은 무게에서 이 밀도하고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희 교수님은 항상 활 테크닉이란 얼만큼 활을 아껴 쓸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라고 말씀을 항상 하셨었어요. 아껴 씀의 비밀이 있다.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왜냐면 아껴 쓴다는 거는 활을 그냥 쓸 수는 있지만 어떤 부분에 어떤 의도를 갖고 활을 아껴 쓰느냐, 이거에 따라서 음색, 또 지금 말씀하시는 단단한 소리, 뉘앙스가 진짜 많이 조절이 되거든요. 하다가 다르잖아요. 얹어지는 힘의 차이가 아니거든요. 활을 아껴 쓰는 거의 차이다. 그래서 단단한 소리가 나게 하기 위한 좋은 연습으로는 그 음마다 있는 sweet spot이라고 하는 가장 이 음별로 제일 소리가 잘 나는 황금 지점을 아이가 찾는 시간을 갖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러려면 한 음을 진짜 여러 번씩 그어야 돼요. 막심 벵게로프는 그래서 자칼브론 교수님한테 갔을 때 개방현 이것만 그었다고 하잖아요. 열 시간씩. 그게 밀도, 이 음의 단단한 음색, 컨트롤, 그 느낌, 활을 그을 때 그냥 가로로 긋는다는 게 아니라 저항감을 느끼면서 하거든요. 활을 그을 때 그 저항감의 정도, 그거를 알기 위해서 하루에 열 시간씩 개방현을 그었겠죠. 그렇게 한 음을 가지고 정말 탐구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공을 한다면 콩쿠르나 어떤 시험이나 이런 게 막 닥쳐있지 않는 이상은 진짜 스스로 그 자기가 내고 싶은 음색 이런 거를 음별로 진짜 개방현 하나만 갖고도 열 시간씩 그거 보면서 스스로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하거든요.
Don't forget to subscribe.
구독해주세요.
왜 공부 잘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모르는 걸 알아갈 때 정말 진정한 기쁨을 갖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러려면 질문이 많아야 되거든요. 궁금한 게 많아야 돼요. 그래야 아, 이거 나 너무너무 알고 싶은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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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답을 찾았어요. 배웠어요. 공부를 해서 알았어. 그럼 아, 그거구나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그 만족감이 오겠어요. 마찬가지로 아이가 그 소리를 내게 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본인이 한 음을 갖고 내고 싶은 단단한 음색이 될 때까지 무한대로 그으면서 이 소리가 맞나? 이 소리인가? 이건가? 저건가? 계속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고 그게 탐구 과정이 돼서 본인이 본인 음색을 찾고, 모든 사람의 인체 구조는 달라요. 한 사람도 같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가르쳐 줄 수 있는 건 정말 한계가 있는 거기 때문에요. 정말 음색에 한해서는 아이가 본인 주도적으로 탐구를 할 수 있게 개방현 하나만 갖고도 열 시간씩 그을 수 있는 궁금함과 또 소리에 대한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게 가장 좋지 않을까. 그러려면 부모님이 해주실 수 있는 거는 진짜 좋은 소리를 많이 듣게 해서 아, 저 소리 너무 내고 싶은데 저렇게 어떻게 내지? 부터 그 질문이 시작할 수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마음에 지난번에 좋은 소리를 많이 들어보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